안녕하세요. 훈민정음을 활용한 영어 발음 표기의 고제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먼저 한 잔, 이 커피 한 잔입니다. 오늘의 주제가 커피 발음에서 어떻게 다른 발음들이 파생되어 나왔고, 우리 발음에 섞여 있는 일본어 발음의 영향, 그리고 이것을 제대로 된 훈민정음 방식으로 만들어낼 것인가 하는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잠깐 동안 커피 한 잔 할게요. 자, 영어 단어 COFFE, 이 이름은 우리가 커피라고 발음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커피, 또 심한 경우에는 코히 혹은 가배라는 한자를 사용해서 발음하기도 합니다. 외래어를 받아들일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는가에 각각의 영향이 있겠죠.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설마 이런 발음이 있겠느냐 하는데 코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히를 그대로 놓고 보면, 자, C를 키읔으로 읽었고 O를 O로 읽었죠. 그러니까 발음하고는 상관없이 글자로 읽은 겁니다. 근데 그 다음부터 히가 문제예요. 이 히가 어디하고 연관되겠습니까? 그렇죠. F, F하고 연관되겠죠. 아니, F인데 왜 히로, 히읗으로 했냐 이거죠. 전혀 언어는 근거 없이 나타나는 표현은 아닙니다. 정말로 언어는 과학적이고 체계적입니다. 왜냐하면 그 많은 사람들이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단순하게 나오는 건 아니에요. 자, F 발음이 H 혹은 히읗으로 소리가 나는 이유, 바로 일본어의 영향입니다. 왜 그런지를 현재 외래어 중에서 몇 가지만 하겠습니다. 너무 많은 발음이 그대로 F 발음을 히읗으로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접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자주 쓰이는 표현 중에서 몇 가지를 골라봤는데요. 예를 들면 물론 fried가 정확하겠지만 우리는 후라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기 보면은 후라이라는 표현이 어디에서 나왔냐면은 F 발음을 전부 히읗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F 발음에 해당되는 소리가 나올 경우에 히읗으로 자동적으로 합니다. 근데 왜 이게 근거가 없는 건 아니에요.
일본어의 외래어 표기 방법이 있거든요. 이제 일본인들이 이용하는 방법인데 그들은 명확하게 F에 해당하는 소리를 히읗이라고 합니다. H로 대치를 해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접하죠. 일본 발음 중에서 뭐 일본인들이 굉장히 숭상하는 산이 하나 있죠. 우리나라의 백두산과 같은 개념으로 후지산 같은 경우도 히읗 발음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걸 영어로 표현할 때는 F로 씁니다. 그 다음에 Friday 같은 경우에도 프라이데이. 지금은 아마 돌아가신 분이겠지만 제가 어릴 때 봤던 어떤 그 코미디언 중에 한 분이 그 프라이데이라고 하는 그런 분이 있었습니다. 연배가 있으시면 또 기억을 하실 거고 지금의 그 세대들은 기억하기 어려울 거예요. 그런 별명을 쓸 때 그분이 발음했던 게 프라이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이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도 엄마 달걀 후라이 하나 줘 이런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이 발음에서 나오는 게 fried eggs. 그래서 이런 표현에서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가 F를 히읗으로 하고 있다는 거죠. 공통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가장 당황스러운 발음일 겁니다. 이거를 읽어보라고 하면 대부분의 경우에 F를 팬 혹은 펜 이렇게 발음할 겁니다. 근데 실제 건설 현장에서 자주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건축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 발음을 어떻게 하냐면 후황이라 그럽니다. 후황. 지금도 부엌에서 그 환풍기 돌릴 때 팬이라고 발음하지 않고 후황 좀 돌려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후황이란 발음이 바로 F에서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파이팅 같은 경우는 너무도 많이 쓰이잖아요. 우리가 응원 구호로서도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데 이 파이팅 발음이 바로 화이팅으로 하고 있잖아요. 이게 화이팅하고 발음하는 거. 그래서 이 화이팅 하는 게 바로 일본어의 F 발음을 H, 즉 우리말에서는 히읗으로 하고 있는 과정에서 생긴 발음입니다. 이게 보면은 체계가 딱 있죠. F를 H로 대체하는 거죠. 그냥 생기는 건 아니고요. 그 외에 뭐 펜스, female, while, 호일 이 모든 소리의 체계를 쫙 보면 원칙이 없이 된 거 아니잖아요. F 발음을 H로 그리고 우리말 히읗으로 발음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러한 영향이 그대로 나타난 발음이 바로 오늘 제가 처음에 이야기한 코히의 H가 표현되는 겁니다. 그래서 커피 해야 될 게 coffee 대신에 코히라고 하게 되는 거죠. 이처럼 F를 H화하는 거를 일본인들의 체계화를 했고 그 체계를 우리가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우리의 일상생활에 너무 당연한 듯이 쓰이잖아요. 그래서 이 발음이 왜 그런가 하는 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또 이렇게 생기지는 않아요. 자, 만약에 영어의 F 소리를 들으면은 가장 비슷한 우리말로 대체하게 됩니다. 이걸 뭐 이론적으로는 모국어 간섭현상, 그러니까 우리말이 외래어를 받아들일 때 영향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 왜 그런가 하는 거죠. 가장 기본은 영어의 F 발음이 우리말에 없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F가 없잖아요. 어떤 식으로 발음을 하기 때문에 F가 없냐면은 그림을 그려볼게요. 이게 윗니고 입술입니다. 거의 추상화 수준인데 <laughs> 이해해 주세요. 자, 윗니로 아랫입술을 살짝 물고 있는 상태라고 한번 해보세요. 우리는 이렇게 발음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야만 여러분들 하잖아요. 왜냐면 저런 소리를 우리는 내지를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장 비슷한 방법이 뭐가 있냐면 단소라고 그랬죠. 단소를 악기 연주를 할 때 소리를 모으는 방법 중에 하나가 윗니에다가 이렇게 여기다 받쳐가지고 좀 비슷합니다. 이때 빼놓고는 우리가 소리를 내면서 저 소리로 모양을 내는 경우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수업 중에 이제 저 소리를 하기 위해서 지금은 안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 어린 시절에는 봤는데 정말이에요. <laughs> 그 노래 중에 하나가 뽀뽀뽀 유치원이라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를 약간 바꿔가지고 아빠가 출근할 때 프프프 프프프, 엄마가 안아줘도 프프프 이렇게요. 그래서 F 소리를 한번 연습을 해보면 윗니로 아랫입술을 물고 계속해서 마찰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래서 특성이 이거잖아요. 계속. 이거를 continuous 하다고 해요. 그 다음에 마찰, fricative. 그리고 목젖이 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voiceless. 이 세 가지 특성이 바로 F의 소리의 특성입니다. 계속해서 마찰을 일으켜야 되죠. 간혹 가다 보면 여기까지는 아는데 continuous라는 뜻, 계속된다라는 그 의미를 잘못 이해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계속되는 발음입니다.
떨리죠, 이쪽에. <laughs> 예, 물론 이제 실제 생활 소리에서는 그렇게 이렇게 소리 나지는 않죠. 그래서 four, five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겠지만 우리말에는 어쨌건 발음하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소리가 이제 안 들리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하죠. 우리말에 가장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거. 아, 그거 피읍이야 라고 해서 현재는 전부 피읍으로 대체해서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FINE 이게 있다면 화인이라고 해요. 화인이라고 하면은 일본어 발음이 되겠고 파인이 되면은 한국인들의 발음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F가 아니고 P인 경우는 어떡하냐? 뭐 그거 똑같아, 똑같아. 그래서 파인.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F도 피읍이고 P도 피읍인 게 현재의 외래어 표기법에서 정의입니다. 어찌됐건 <laughs> 자, F 발음은 우리말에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존재하지 않은 끝 이게 아니라 그러면 훈민정음 표기의 기본 문자 체계를 응용을 하면 어떨까 해서 제가 이제 개발을 했죠. 어떻게 하자고? 한국 사람들이 피읍으로 이해한다면 피읍하고는 소리가 유사할 수 있을 거라고 인정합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훈민정음 표기 당시의 방법인 작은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놓으면 비읍 순경음은 있었으니까 피읍 순경음을 만들자 라고 해서 F자리에 피읍을 표현하되 그 아래 작은 동그라미를 두어서 각각의 소리에 F자리를 무조건 저 표기로 대체해서 발음을 해보자는 거예요. 단, 발음하는 방법은 윗니로 아랫입술을 물고 마찰을 일으키는 계속음. 좀 복잡하지만 실제로 하다 보면 나옵니다. 그래서 P하고 H하고 F는 별개의 소리니까 다른 글자를 채용을 하잖아요. 발음도 다르고. 그러니까 저번에 한번 프로 축구 선수 중에 지금 감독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분이 자기 이름이 피구인데 한국 사람들이 피구, 피구 그런데요. 그러니까 그 나쁘다는 뜻은 아니고요. 한국 사람들이 참 희한하게 자기 이름을 부르더라.
그거 보면서 신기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귀에는 명확하게 다른 소리입니다. 다른 소리. 근데 이들에게는, 특히 우리에게는 피읍으로 들리는 거죠. 그렇지만 H까지 나가는 건 너무 과했잖아요. 지금 생각해도. 그러니까 팬 해야 될 거를 후앙 그런다라는 거는 너무 나갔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소리에 맞는 표기를 만들어서 발음하고 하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걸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고, 방법이 있다면은 그걸 만들어 보자 해서 제가 만들어서 표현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보면 오늘의 커피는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피읍 아래에 작은 동그라미를 치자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커피도 아니고 코히도 아니고 커피 이 발음을 할 수 있게 표기하고 나타내자는 겁니다. 물론 커피라는 단어가 원래 영어 단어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미국인들이나 영국인들이 즐겨 마시던 커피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커피를 다양하게 즐기는 게 바로 이탈리아인들이 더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마시는 커피 이름 중에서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에는 영어로는 고속, 빠른 속도라는 뜻의 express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express 커피 주세요라고 하지 않고 에스프레소 한 잔 주세요라고 보통 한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커피를 다양하게 즐기고 누렸던 사람들이 어쩌면 이탈리아. 다음에 이제 다른 커피 종류도 이야기하겠는데요. 그 커피 종류들 중에서 이름들이 이탈리아어에서 기원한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영어 발음만을 특정해서 놓고 본다면 에스프레소라고 하지 않고 express라고 읽더라도 커피 같은 경우에도 F 발음의 특성을 규정해서 제대로 맞는 표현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특히 일본어의 영향으로 우리는 더 뛰어난 훈민정음 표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어 방식으로 우리가 어떤 소리를 이해하고 받아들인다는 거는 요즘 말로 너무 좀 부끄럽잖아요. 주체적으로 문자 표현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한국인들이 표기할 수 있는 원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제가 아까 들고 온 거 거의 다 식었네요. 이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